자, 이번 빌런미 폭발하던 악역 배우에서 최근 무쇠소녀단으로 건강미 폭발, 기적의 아이콘 등극. 오늘 건강 말씀 전하러 온 여자 김종국, 진서연.
아, 예. 아니, 많이 밝아지셨네, 진짜.
네, 진서연 씨, 영화 독전으로 이제 글로벌 인지도를 쌓았어요.
네.
이번에 뭐 새 작품으로 뭐 베를린까지 진출했다고요.
어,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라고 휴먼 드라마 영화인데 이번에 베를린 영화제에
음. 음.
어.
가서 크리스탈 베어상을 받고 왔어요.
아, 크리스탈 베어. 거기는 이제 곰이니까. 예.
네, 보통 홍상수 감독님이 주로 베를린 영화제
네.
맞아요, 맞아요.
받으시는데 저희가 어떻게 또 돼가지고 한국의 위상을 좀 높이고.
네. 오.
아, 그래요?
베를린에서 오열했다고 하던데.
네, 사실 배급도 정해지지 않은 상태여서 개봉이 될까 안 될까 막 이런 상황에서 베를린도 초청받았으니까 가자 그래가지고 자기 사비로 다.
음. 그래, 사비로.
아, 사비로.
네.
초대하면 그쪽에서 이렇게 비행기라든지 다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니요.
초대만 해요?
네.
원래 그래.
아, 초대만 해?
초대만 해요.
어, 왜냐, 워낙 많아.
딴 영화제도 마찬가지예요.
워낙 많잖아요.
그래?
그럼.
독전 때도 안 울었는데 이번에는 너무 감격해가지고 이렇게 막 진짜 오열을 했죠.
어. 그러니까.
상까지 받고.
자, 빌런의 정석입니다. 우리 진서연 씨가 최근에 이미지 변신에 성공하셨죠.
많이 바뀌었어, 느낌이.
네.
인상이.
어, 나 딴 사람 같아.
아니, 좀, 좀 나쁘게 말하자면 그 예전에 그 독전 이미지가 좀 강해서 거기 그 도끼가 싹 빠졌던.
어.
완전 달라.
어.
지금은 제가 제주도로 이주한 지도 한 이 년 됐고 거기서 제가 새벽 네 시 반에 하는 명상도 하고 요가도 하고 뭐 거기서 운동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좋은 영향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또 무쇠소녀단이라고 철인 삼 종 경기하면서 운동을 진짜 심하게 했어요.
그래. 아, 명상. 어, 좋네. 어. 어, 그래, 맞아요. 맞아.
철인 삼 종 경기.
네, 그리고 편스토랑 하면서 요리하는 또 예쁜 모습 자꾸 네, 노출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저 보고 독전 때는 반가워도 뒷걸음질 쳤거든요.
좋은 건 다 하고 있네. 어.
아.
지금은 이렇게 막
오, 반갑다고.
네, 반갑다고.
음.
그러니까.
자, 오늘 건강 관련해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실 것 같습니다. 우리 진서연 씨.
네.
스포츠 예능이죠. 무쇠소년단으로 건강 이미지를 아주 제대로 챙기셨어요.
근데 원래 저기 양치승 씨랑 운동하면서 운동을 원래 좋아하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근데 그거는 완전한 근력 운동이고 이거는 삼 종 다 유산소인 거예요.
어. 어.
철인 삼 종이면 이제 뭐 수영하고 마라톤, 사이클.
네.
그렇게 세 개.
해보셨잖아요.
아, 해봤죠.
네.
아, 진짜.
와, 해보셨어요?
진짜 힘들어요. 바다 수영.
남자의 자격.
아, 그렇지. 바다 수영하고.
바다 수영 일 점 오 킬로미터.
그 전부터 안 쪘어요.
저도 살이 안 쪄.
마라톤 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또 사이클.
네. 사이클도 처음 타보고 러닝도 제대로 한 건 처음이고 그 수영은 아예 물공포증이 너무 심했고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를 못 하겠다고 한 두 번 정도 예, 고사를 했어요.
어. 음. 아, 그래요. 아, 고사를. 어, 어.
왜냐면 물공포증은 그거는 뭐
그치, 그치. 수영은 쉽진 않아. 어, 맞아.
극복하기 힘들어요.
극복하기가 너무
어, 어,
자전거 어떻게
힘드니까.
어, 어.
타고 뭐 이러면 되는데.
예.
어.
그리고 노력 안, 하, 안 해본 게 아니고 초급반에서 전 쫓겨난 적도 있어요.
어. 아, 예전에.
너무 소리 지르고 허우적대고 그러니까 단체 수업은 못 하실 것 같고 개인 레슨을 하시던 뭐 하라고 그래서 한 이십 년간 포기하고 있다가 이게 들어왔는데 아이가 있거든요.
어. 어, 그래요. 어. 어, 어. 음.
응.
음.
근데 저 때문에 아이가 물을 진짜 무서워해요.
응, 응, 응.
근처만 가도 제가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러니까 예, 애가 무서워하는 걸 보고 내가 계속 이러면 애도 나처럼 평생 이렇게 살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어서 예, 그래서 좀 이렇게 찾아봤어요.
아. 어. 엄마로서의 마음으로. 어.
근데 찾아보면 알고리즘은 계속 뜨잖아요.
어.
응.
뭐 시작도 안 하고 포기하는 너는 loser 막 이런 거 뜨고 막 그 철인 삼 종을 검색하면 패럴림픽에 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나와요.
어. 어. 아. 어.
도전도 해보지도 않고 안 해?
그래, 그래, 그래. 어.
말도 안 되지. 이런 마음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음.
응, 응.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거 알지만 도전을 하게 된 거죠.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래도 비교적 쉽게 극복을 하시고 막상 해보니까.
아니요, 쉽지 않았어요.
어.
진짜 너무 힘들었고 몇 번 죽을 뻔한 고비가 있었고 천삼백 명이 막 예,
어. 아. 어, 그치, 그치, 그치. 맞아요.
예, 예.
어, 어.
싸우면서 수영을 해야 되는 거니까 다리 잡아
어, 머리끄댕이 자꾸 뒤로 민다 뭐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
어,
당기고 막 난리가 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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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예. 근데 진짜 치열하게 준비를 해서 수영 이 분 남겨놓고 들어오고
응.
어.
그리고 자전거는 사십 초 남겨놓고 들어오고 그리고 전체 세 시간 삼십 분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이 분 남겨놓고 완주했어요.
어. 어우. 아.
네. 자전거 걸고 헬멧 벗고 다 이제 완주를 하고 나서
음.
응.
댓글이 한 천육백 개 정도가 달렸는데 다 그 이런 사, 사례는 없었대요.
음.
다 칭찬인데 어, 뭐 오열했어요.
아.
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았고 근데 정말 기억에 남는 댓글이 제가 늘 자살을 어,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 완주하시는 거 보고 어, 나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말을 듣고 진짜 또 어, 엄청 눈물이 났었어요.
어. 충동, 어, 충동이 있었는데. 음, 아유. 좋은 프로네. 좋은 프로야.
건강 전도사입니다, 진서연 씨. 운동 스케줄을 마치 뭐 고시 공부하듯이 짰다고요?
네, 저희가 시간이 거의 한 삼 개월 정도, 삼 개월 반 정도밖에 없어서.
음. 그렇게 해야 되겠네.
근데 세 종목을 한 달씩만 최선을 다해서 한다고 될 일이 아니잖아요.
음. 될 일
맞아.
네, 그러니까 고시 공부하듯이 새벽 여섯 시에 무조건 일어나서 실내 수영장 두 시간.
아니에요.
어.
그리고 이제 좀 쉬었다가 쉰 것도 아니지. 그게 저는 제주도 사니까 이동만 한두 시간이 걸려요.
음.
그래서 집에 와서 아침밥 먹고 또 이제 자전거를 타러 나가든 뭐 뛰러 나가든. 그리고 바다 수영은 매일.
음.
아.
뭐 폭풍우 치지 않는 이상.
진짜로?
체력이 돼요? 오히려 더.
체력이 안 돼요. 안 되면 어쩔 거야. 어, 예, 했죠, 그렇게.
와.
제가 기억에 남는 운동 그 날이 있었어요.
어.
그게 언제냐면 얼마 안 남았어. 근데 운동을 해야 되는데 남편이 서울로 출장을 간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애가 지금 되게 어린데 유치원생인데 어, 근데 애기 때문에 제가 그날 운동 쉴 순 없잖아요.
음. 케어를 해줘야 되는데. 음.
예.
그래서 제가 운동장을 인터벌 연습하느냐고 이십 바퀴를 뛰는 날이었거든요.
음.
네, 예.
근데 애기를 앉혀놓고 뛰는데 가까이 가면 어 괜찮아 엄마 여기 있어 안 무서워.
음.
근데 한 열 바퀴 정도 하는데 막 북받쳐 올라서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어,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어.
<laughs>
저 어린애를 끌고 나와서 앉혀놓고
어.
어.
음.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
음.
이런 생각이 막 드는데 그래 이런 일들이 한두 번은 아니지. 이 핑계 저 핑계 대다가 안 하면 결국은 완주는 꿈도 못 꿀 거야.
못해.
음.
음.
이십 바퀴를 뛰고 데리고 가는데 진짜 억장이 무너지는 거예요.
아이고.
어.
그러니까 그 출전 날, 경기 당일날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오늘 완주 못하면 너 말도 안 되지.
어.
어,
어.
음.
그냥 무조건 부셔. 이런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오.
저희 네 명이 잘하는 애들을 뽑은 게 아니라 한 명씩 다 문제가 있어요.
음.
음.
저는 물공포증이 너무 심하고
음.
어.
유희 씨는 자전거 아예 못하고 이나는 달리기를 너무 어려워하고 주연이는 막 깡은 있는데 체력이 너무 저질이고
어. 음, 음.
어.
그 상태에서 삼 개월 반 정도를 훈련을 한 거거든요.
아우, 야, 대단하네. 대단하네, 정말.
그 다시 이제 프로그램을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이걸 아무 이제 저는 연고도 없는 사람이 보는데도 이게 막 올라오는데 본인이 본인이 그걸 보시면서 다시 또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다 오열하셨어요. 볼 때마다 눈물 나요. 볼 때마다 막 그 막 북받쳐 오르고
음. 어.
완주 말고는 다른 대안은 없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처음부터 이거는 헐리우드 영화고 어, 백이십억씩 지금 받았어.
음, 음. 음. 음.
그리고 무조건
해야 돼.
아, 마인드를
완주야.
아, 마인드를.
그렇게.
그러니까
어.
어.
배우들이니까 어, 마인드를 장착시키기가 너무 좋았어요.
음.
어.
배우랑 여배우랑.
그래서 이제 너네가 지금이라도 못하겠으면 여기 빠지면 돼.
어. 어.
너네를 대처할 사람은 배우는 너무 많아.
아, 그래 그래. 어, 맞아. 어.
어.
오, 그런 얘기를.
지금 그러니까 애들이 어 이거 뭐야 너무 무서워요 이러더니
아니, 언니 뭐예요? 언니가 제작자예요? 아, 언니가 왜 그래요? 같은 출연자인데. 아, 나 열심히 하다가 실패할 수도 있는 건데 언니 왜 그러냐고. 뭐 이런 애는 없었죠.
어, 그런 친구는 없었고 첫 회 때 처음에 메이크업을 하고 준비했는데 이제 두세 종목을 한단 말이에요.
어.
응.
근데 그러면 씻는 시간이 막 두 시간 뭐 다시 리커버리하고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이거 어차피 운동 예능이니까 우리 그냥 진짜로 올림픽 출전하는 선수라고 생각하고 메이크업이랑 이런 걸 안 했으면 좋겠는데 나는 안 할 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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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아, 불편해. 아, 불편해.
아, 나는 안 할 건데는
아, 불편해. 얘기야. 하지 말란 얘기야.
어,
와.
어.
자유에 맡길게.
어.
자유의 막.
나는 짜장면 먹을 건데 혹시 뭐 먹을 거야?
아, 그래.
먹고 싶은 거 먹어 이거.
그렇지.
근데 이게 영화면 완전 리얼하게 이렇게 분장을 하기도 하니까 이게 난 더 맞다고 생각하는데 자유롭게 <laughs> 선택해.
어, 어. 음. 예.
그래가지고.
나는 안 해.
일단 언니는 그렇게 할 거야.
아.
그래서 이 회 때부터는 다 생얼로.
그래, 좋네.
아, 그렇구나.
너무 멋있어.
예.
음.
네.
거기서도 빌런 역할을 했네요.
자, 우리 사실 그저 평소에도 그 식단 관리 열심히 하시죠?
네.
진서연 씨. 어떤?
저희는 배우니까 사실 막 그런 뚱뚱한 캐릭터를 맡기 전에는 몸이 좀 완벽한 상태여야 해요.
음. 음. 그치. 그래야지 이제 사실 이제 세팅하기가 쉬우니까.
어. 예, 예.
어.
그래서 근데 저는 식탐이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뭐 안 먹고 빼는 건 못해요.
음. 아.
그래서 자연식물식, 그러니까 절밥 같은, 그러니까 자연식물식을
어.
음.
먹고 포만감 많고.
포만감 많은 거. 아.
하찮은
음.
그래서 진짜 배고플 때는 자일리톨, 이거 팁인데요.
녀석.
응.
인간이 씹지 않으면 열받아요.
어.
그래서 화나서 다이어트를 못해요.
그래서 남이라도 씹어대는 거예요.
그래서 욕, 욕하면서 지원하러 나가.
남이라도 씹어대는 거야, 그래서. 예.
그래서 껌을 씹으시면 좋은데 다른 껌들은 딱딱해져요.
음.
근데 자일리톨 껌은 안 딱딱해지거든요.
응.
그러니까 배고플 때마다 그 껌 씹으시면 좋아요.
음. 음, 계속. 진짜 맛있는 거는 가끔 먹고.
그러니까 이렇게 몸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그냥 일반식 밖에 나가서 맘껏 먹는 거는 한 끼.
아, 한 끼.
아침 저녁은 클린식 유지를 해야죠.
아.
제가 진짜 빡세게 했을 때는 사십 일 동안 이십팔 킬로그램를 뺀 적이 있거든요.
어.
어떤 작품 하실 때?
그때 독전 이후에 이제 영화제에 다 초청을 받았는데 아기 난 지 얼마 안 돼서
음.
아,
아.
예, 이십팔 킬로그램를 안 빼면 드레스가 안 맞는 지경이었어요.
산후니까.
어.
그래서 산후조리원에 뭐 귀리가루, 팥가루 뭐 이런 것들 다 싸갖고 가서 일반식 아예 안 먹고 아기가 있다가 없으면 헛헛해요.
어.
응.
어, 그래서 이중복대를 하고 엎드려서 자고
어.
어.
계속 배출하고.
어.
네, 그래서 뺐죠.
어.
아주 좋았을 때는 몸무게 오십이 킬로그램에 체지방 팔 킬로그램 뭐 이렇게 유지를 했던 것 같아요.
응.
엄청 높은 거 아닌가요?
네. 그러면 운동선수들 현역들이 그 정도, 어, 네, 그 정도.
맞아. 맞아. 체지방률 팔이면 진짜 대단한 거지.
어.
어.
자, 갓생 엄마 진서연 씨가 원형적 사고를 뛰어넘는 엄마적 사고의 소유자라고요.
네. 네. 제가 그 딸 셋의 둘째거든요. 엄마 아빠가 바쁘셔가지고 누가 저를 케어를 해준 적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그 흔한 장난감이 하나 있다든지 뭐 삼시세끼 밥을 차려준다든지 그런 경험이 별로 없었는데 한 스무 살 정도까지 엄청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 나는 이렇게 태어났지? 왜 우리 가족은 이렇지? 왜 딸 셋 중에 나만 사랑을 못 받는 것 같지? 뭐 이런 고민들에 휩쓰, 휩싸이다가 아, 내가 나를 돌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그때 하게 된 거죠. 그게 엄마적 사고고 내가 나를 엄마라고 생각하면 어, 내 스스로 내가 내 엄마야.
아, 아, 진서연 씨 스스로의 엄마. 아, 아.
그래서 나를 돌봐주는 거예요.
음, 아, 아, 아.
그러면 그 좀 어려운 판단을 내리거나 나 이 직장 갈까? 뭐 이 남자친구랑 헤어질까 말까? 이런 기로에 있을 때 올곧이 나를 위한 선택을 하게 되거든요.
아. 아, 그렇지.
네, 네. 근데 그게 어려운 게 아니라 나를 잘 먹이고 잘 입히고 잘 재우고 잘 먹인다는 게 이게 정크푸드 이런 거 안 먹이고 나한테 좋은 뭐 제철 과일,
음. 음, 음. 음.
음, 맞아, 맞아.
제철 채소를 깨끗하게 씻어서 그걸 먹고 또 잘 입히고 막, 막 삐까번쩍 이렇게 입히는 게 아니라 깨끗한 옷을 정갈하게 입힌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잘 때 되면 잘 자고. 내가 나를 더 올곧이 생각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렇지.
어, 저는 그 방법으로 하나를 매년 속옷을 사요. 그게 저한테는 설빔인데 음. 깨끗한 속옷을 몇 벌을 사서 그 전에 것들을 다 버리고 계속 비워내는 거죠.
어. 어.
그리고 이제 너무 훌륭한 게 자기가 가장 존경하고 하는 대상으로 자기를 사고를 바꾸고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답을 할 거야.
어. 아.
정확하게 하신 거예요. 자기에 집중한다는 거.
어.
그러니까 자기에 대해 집중을 먼저 하고 뭔가를 바라보려고 하는 이 이걸 갖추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너무 잘하셔가지고 오, 좀 박수 쳐주고 싶어요.
어.
아유, 예.
쉽지가 않아요. 음.
자, 우리 저 황현희 씨가 말이죠, 오늘.